아, 제주의 밤. 저거 원래 함덕 대명 리조트였는데 이름이 바뀌었어요. 소노벨르? 뭔 뜻인지 모르겠어. 여기는 제가 애정하는 함덕의 야끼도리 집입니다. 하쿠다 꼬치집이죠. 우리 야구단 동생들이 하는 집인데 이 친구들이 잘해. 안녕하세요, 스티브 잡부입니다. 여기는 함덕에 있는 꼬치집입니다. 오늘 이렇게 소주 한잔 하고서 간만에 맥주 한잔 하려고 동생네 가게 찾아왔어요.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짜라라라라 짜라라라. 아우, 마치 심야식당 같아. 아, 이거 보세요. 아우, 좋은 곳이야. 저 안에서 어떠. 야, 잘 있었어?
네, 잘 있었습니다.
잘 있었어? 네. <laughs> 아, 우리 야구단 동생들이에요. 안에서 지금 꼬치 만들으라고 정신이 없어 지금. 아, 분위기 한번 보십시오. 아, 이 친구들이 굉장히 수준급이야. 이 야끼도리 하는 게 굉장히 수준급이라 원래 월정리에서 했거든요. 월정리에서 했는데 인기가 되게 많았어. 근데 월정리 그 가게 임대료가 너무 세가지고 함덕으로 왔어요. 아, 어쨌든 오늘 함덕 하쿠다에서 한잔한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안주가 나오면 좀 이따 만나요. 뿅! 마치 일본 심야식당 찍는 것 같이 분위기 있고 좋은데요. 아, 여기 안주여행 좋은 곳이야. 우리 사장님이 엄청 분위기 있는 사람이야. 여기는 혼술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 멋있어. 아주 그냥 죽여줘요. 야, 가격도 착해. 제주도에서 이런 데가 어딨냐고. 짱이지. 매일 신선한 닭을 직접 발굴합니다. 100% 제주산 닭. 이러니까 안 남는 거야. 씨. 에이, 이 친구들 잘 돼야 되는데. 아리가또. 이게 뭐야, 제목이?
모르겠어.
오이지?
어? 아니, 가지.
가지구나.
아, 뭐야, 형 없는 거잖아. 씨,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사실은 포포 형도 있었어요. 둘이 왔어요. 에이씨. 형 여기 좋아하잖아, 하쿠다.
완전 좋아하지.
그러니까. 아이씨. 이게 뭐 가지 절임인가?
응.
맛있겠다. 근데
한번 튀긴 거래.
튀겼다고?
어, 루비 말로는.
오, 괜찮네. 맛있는데? 어, 괜찮은데요? <laughs> 한잔 하게? 형 같이 찍어줘. 같이. 아, 한잔 씨. 오케이, 간빠이.
아, 또 다른 맛이 있구만. 아, 드디어 안주가 왔습니다. 안주. 야, 대파.
파구이, 파구이.
이거는 대파구이, 대파꼬치. 이거는 모든 꼬치. 아, 기가 막혀. 어, 죽여줘. 이런 거에 뭐 소주, 뭐 맥주, 뭐 짱이지. 자, 이거는 고기 완자예요. 고기 완자. 고기 완자하고 이 주먹밥 구이. 이게 5,000원, 5,000원. 아, 이거 진짜 가격 엄청 착한 거 아니야? 이거 X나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 이거. 바삭거려. 엄청 바삭대. 누룽지 같아. 어, 죽여줘. 이거야. 이걸로 소주 한 병 먹어. 아, 여기는 다른 것도 맛있지만 구운 주먹밥. 이거 진짜 이거 별미입니다. 이거 단품으로 3,000원. 이거 고기 완자랑 해서 5,000원인데 이거 어디서 먹을 거야, 이거를. 삼각김밥 먹는 것보다 훨씬 나는 거야, 이게. 내가 이 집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거 가성비 쫓아올 데가 없어. 제가 얘 압구정동에 길손이라고 있어요. 압구정동 길손. 제가 자주 가던 그 이런 이자카야였는데 야끼도리 집이지. 그 집이 엄청 오래된 집인데 거의 10년 넘었어. 거기에 비해서 전혀 꿀리지가 않아. 근데 거기는 비싸. 이 구운 주먹밥이 엄청 비싸. 그냥 이 주먹밥만 5,000원, 6,000원이야. 근데 여기는 3,000원 반값이야. 함덕 오시면 하쿠다. 바로 여기. 다른데 갈 필요가 없어. 어쨌든. 근데 이 집, 아, 얘네는 진짜 이거 잘해. 이거 맛있어. 이거 들기름인가? 참기름하고 섞은 것 같아, 좀.
너 모르지?
몰라.
얘네 가게 포포 세트가 있어.
어?
포포 세트가 있어.
포포 세트?
어.
형 전용이야?
응.
뭔데?
아보카도 마끼에다가 얘랑 쭈꾸네랑 세트.
어. 그러니까 아보카도에다가, 아, 아보카도 마끼에 얘랑,
마끼. 이거랑 이거랑 같이 곁들여 먹으면 돼. 김이랑 아보카도랑 같이 김에다가 얘랑 쭈꾸네랑 아보카도랑 오이랑 같이 싸 먹으면 돼.
오. 아, 맛있겠다.
겁니 맛있지.
아, 그걸 시켜야지, 그럼. 근데 그거는 원래 메뉴에 없는 거야?
근데 너무 배불러. 아니 있어.
그 포포 세트야? 메뉴에 있어? 메뉴판에?
아니 내가 포포 세트라고 이름 지은 거야.
아, 뭐야. 아, 메뉴에 있긴 있다고?
응.
아보카도 마끼가?
응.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야, 은행 이게 2,000원인가?
예. 아보카도 마끼랑 해가지고 포포 세트.
야, 씨. 아, 은행도 맛있겠다.
아 배고플 때 와가지고 그렇게 먹으면 진짜로 술안주도 되고.
오.
맛있네 이거.
응. 구운 거야 이거.
깨 아니야?
구운 거.
아우 맨.
드세요.
오우 맨. 야, 씨. 아, 난 이 집 사랑해. 얘 완자 만드나?
어. 만드는 거지 당연히 얘가.
진짜로 만드는 거야?
당연히 얘가 들어올 때마다 만들어서 튀겨가지고 구워주잖아.
아, 야, 재원아, 이거 완자 만드는 거야?
예.
소고기랑 돼지고기를 섞어서?
예, 맞습니다.
들어올 때마다.
나 이거 몰랐어. 이래서 맛있구나. 아, 이거 맛있다, 진짜.
저 여기 씨 한두 번 본 것도 아니고 씨.
진짜 맛있다. 먹어봐, 이거 맛있어. 완전 먹어봐. 먹어봤어? 맛있다.
나도 웬만하면 얘네 것도 먹어봤을걸?
와, 여기 딱 이게 찍어서 먹으니까 대박이네. 여기 사심. 오늘 나 사심 100%예요. 왜냐면 우리 동생네니까. 뭐 내가 뭐 동생네, 아니, 맛없는 건 맛없다고 해. 솔직히 이 집이 맛없는 게 뭐가 있지?
없는데?
맛없는 게 없나?
그리고 가격이 너무 괜찮아.
하긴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그리고 맛없는 게 있으면 우리가 안 시키겠지. 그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난 이제 여기서 오뎅탕은 안 먹어봤어.
나 먹어봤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아니야, 오뎅탕은 그냥 별로일 것 같아. 여기 집은 야끼도리야, 야끼도리. 어우, 포포형, 우리 포포형. 아, 그거 뭐 섞는 거야 지금?
나 썩는 게 더 좋더라고. 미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이해해. 아, 갈매기살 제가
그냥 먹자.
하나 먹었는데 제가 촬영을 못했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갈매기살.
이거 뭐게?
이건 그거지.
아니, 닭이야 닭.
맛있어.
닭가슴살?
닭 가슴살 말고 닭 안심이라고 얘기해야 되지.
아, 여기는 잘 구워. 애들이 잘 구워. 내가 좋아하는 뭐.
아, 그리고 얘네 그거 있어. 얘네 그거 뭐냐? 암염써.
아면?
어.
아, 그래. 그 돌에서 나오는 소금.
소금으로밖에 안 해. 얘네 다른 거 뭐지 그거? 타래 안 쓰고 그냥 소금으로밖에 간을 안 해.
아, 그래서 좀 덜 질리는구나. 담백하구나.
그러니까 타래 애들 발라가지고 막 굽잖아.
아, 시꺼먼 거?
어, 시꺼먼 거.
제가 좋아하는 대파구이는 하나 떨어졌는데, 요거 대파구이가 은근히 이게 단맛이 올라오면서 맛있거든요. 대파구이.
좋아, 좋아. 딱이야. 조금 간이 약하신 분들은 살짝 간을 약하게 해달라고 주문하시면 돼요. 그럼 들 뿌리면 되니까. 여기 함덕 오시면은 하쿠다 여기 야끼도리집 꼭 한번 들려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손님이 있어가지고. 아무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뿅! 아, 맛있어. 맛있는 집이야. 맛있는 집이야. 죽여줘. 진짜 다 맛있어. 주옥 같아. 아, 나는 이게 너무 맛있어, 진짜.
뭐 주먹밥?
주먹밥이 너무 맛있어.
오니기리?
이게 짱인 것 같아. 짱이야, 이거. 짱이야, 짱.